이제 아무도 수류탄이 이제 주먹으로 막 때리고 난리가 났는데, 아, 이제 수류탄이 보이질 않네요. 치워버려야지. 내가 간다, 브라. 근데 저 사람도 갑자기 급 파강하는구나. 뭐 때문에 저 집에서 급 파강한 건지 모르겠지만 그냥 가줘야지. 화잇 화잇 화잇. 오토바이 너무나 좋잖아. 연막 연막. 수류탄 한 5개만 있으면 될 것 같고. 내 영역에 침범하지 마라. 내 영역에 침범하지 마라. 뭐냐니? 아우, 오토바이 바퀴는 수류탄으로 해야 되나? 어차피 이거 자기장이 2배거든? 그거 내 오토바이 아니지? 형도 야마하 있거든?
중간에. 오토바이 타고 튀어라.
잠깐, 발소리. 아, 저거네. 아, 저 있네, 저 있네.
이 사람 맞아, 이 사람.
야마하.
형, 같이,
누구야?
형, 같이 가. 같이 가자.
누군데?
같이 가자. 아, 형, 잠깐만. 형, 잠깐만.
안 된다. 이 사람은 왕이 될 사람이라 안 된다. 난 이만 간다. 자기장 2배다. 아디오스. 보이루 보이루. 저기 가족분들 있네. 고마이네. 보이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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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이루.
자기장. 어?
고마이네. 더 털어야겠다. 잘했어. 나한테 오지 마라. 나한테 오면 눈뽕 갈궈버린다. 마! 마, 뭔데?
멋디.
마, 자신있나?
Oh yeah. 너무 부드럽고. 수류탄 소리 뭔데? 더 파밍하고 싶은데. 더 파밍할 데 없겠지? 저기도 털렸고. 오토바이 낙컨 비결이요? 그냥 반응만 빠르면 돼요. 여기도 털렸네. 새 차 있네. 반갑다. 나도 이제 차 뽑을 때 됐지? 근데 기름이 없네. 그냥 오토바이 탈까? 아, 왜 차 한 대 더 있네. 간다. 나 간다. 띵크 바퀴 터뜨리고 도망간다. 수고해라. 아야야야야야. 잘 있어라. 자기장 두 배란다. 님 뭐고? 님 뭐고? 와, 오토바이 좀 잘 타네.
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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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깨. 어디로 바뀔라나? 여기 세이프 존이다. 나는 날고 싶어요. 나는 하늘 날고 싶어요. 하늘을 날고 싶어요.
붕.
아, 나미 선수 피 뒤지게 없죠? 미친 척하죠?
살려줘.
<laughs> 수류탄 반대로 날아갔다. <laughs> 이야, 범퍼카! 진통제 먹죠.
어이 친구, 적당히 하고 지나가지.
수류탄 날아간다! 날아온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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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, 피했죠. <laughs> 아우, 까비.
돌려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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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려라,
너무 많아, 많아. 수류탄 던지고 막 난리가 났죠.
돌려라, 돌려, 돌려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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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려라.
도망가죠. <laughs> 이거 어떻게 하라는 거야. 막 신세 한탄 나왔고요.
오.
서서히 렉과 자기장이 좁혀들면서 이제 엄청난 렉과 고통이 따르겠죠. 서로 낑기고 죽고 화염병에 의해 사망. 세이프 존은 더 줄어들 전망이고요. 차는 뒤집혔고요. 저 수류탄 던지면 죽거든요. 일단 경기지역 밖 사망 나오고 있고요. 카트라이더 차가 막 뒤집히면서 낙되면 오지게 있고요. 차가 받고 막 난리가 났는데 아직까진 수류탄을 던지는 사람들은 많이 보이지 않습니다. 수류탄을 좀 아끼려고 하는 걸까요? 자기장이 줄어들고 있고요. 나비 이펙트 선수.
바뀐데?
와!
아!
다음 턴 여기거든요. 자리 여기거든요. 과연 어떤 식으로 헤쳐나갈지. 수류탄 던지고요. 수류탄! 일단 아무데나 화염병! 화염병! 그냥 아무나 맞아라.
아, 렉.
렉 걸린다고 지금 임시한탄하고 있고,
안 털었어.
프레임이 점점 저하되고 있죠. 그렇기 때문에 저는 가만히 있도록 하겠습니다. 왜냐면 가만히 있으면 프레임이 그렇게 생각보다 저하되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보면 오히려 보는 맛이 더 많겠죠? 서로 받고 난리가 났어요. 와, 반복하다. 나비 이펙트 선수 또 이상한 뻘짓거리 하고요. 와우, 수류탄. 수류탄. 와우, 차 터지고요. 차 터지는 거 굴러갔고요. 와, 저 안에서 뛰어다니는 친구. 와우, 무사히 잘 뛰어다녔고. 다음 원이 더 쪼그라드는데, 와, 수류탄에 차가 터집니다. 이제 설설 수류탄을 까고 있고요. 와, 파편 수류탄 더블 킬. 와, 여기저기 다 그냥, 와, 차 터졌어요. <laughs> 차가 터졌고 얼마 남지 않았는데, 어우, 자기장 줄어들고요. 자기장 줄어들고요. 으악, 경기지역 밖. 으악. 아, 다 박았죠. 저기다 수류탄 던지면 10kill, 최소 10kill. 최소 10kill 예상합니다.
최소 10kill 예상하고 있고요. 수류탄, 아, 두 더블 킬. 지금 수류탄 막 던져야죠. 연막 까고 있고요. 와, 터졌어요. 와, 터졌어요. 빵빵 터져요. 9명 남았고요. 수류탄, 수류탄 더 없나요? 한 차에 2명이 타고 있고요. 예, 이제 수류탄 다 끝난 듯 보입니다. 이제 아무도 수류탄이 이제 주먹으로 막 때리고 난리가 났는데, 아, 이제 수류탄이 보이질 않네요. 아, 내렸는데 차에 치나요? 안 치었고요. 아, 뭐 시체를 먹네요. 과감하게. 근데 좀 박혔어요. 피가 좀 많이 깎였죠. 와, 수류탄! 아, 박아서 자기장 밖으로 내보냈거든요. 와, 스텔스 선수 자기장 밖으로 그냥 사람을 내보냅니다. 또 밀어요.
겠다.
스텔스 선수!
어, 어.
수류탄!
애들이 범벅하고 밀었어.
와우. 8초 남았습니다. 아, 또 밀려냈죠. 스텔스, 스텔스, 스텔스. 피 1초 박았어요. 뒤로 후진, 후진 좋았죠. 아, 피 채워야죠. 피, 먼저 채우고 있습니다. 한 턴만 버틴다면, 아, 스텔스 선수가 결국 4kill로 우승을 차지합니다. GG.